통영 자연산 깐 생굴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업체 판매상품 통영 자연산 깐 생굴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업체 판매상품입니다. 바쁘신 업체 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 해주셨습니다. 통영에서 생산한 자연산 깐 생굴입니다. 바다의 우유라 불리는 굴은 영양이 가득한 재료입니다. 바다의 맛도 챙기고 건강도 챙기는 일석이조 먹거리. 카사노바도 즐겨 먹었다는 건강 먹거리랍니다. 굴회, 어리굴젓, 굴튀김, 굴국 등으로 이용해보세요. 빈혈 예방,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판매 가격, 통영 깐 생굴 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무료 배송, 통영 깐 생굴 이 킬로그램 삼만 칠천 원 무료 배송, 통영 깐 생굴 삼 킬로그램 사만 구천 원 무료 배송. 통영 자연산 깐 생굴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